네, 11월 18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1절과 2절 부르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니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 전서 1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떠날 때에 그대에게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거기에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명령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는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이 명령의 목적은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이제 오늘부터 디모데 전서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서, 그리고 디도서까지 쭉 이어서 볼 텐데요. 이 세 가지를 일컬어서 목회서신이라고 부르죠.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 세 가지는 목회서신으로서 사도 바울이 후배 목회자인 이 디모데와 디도에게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 또 성도님들은 이렇게 돌봐야 한다 라고 하는 가르침을 주는 이른바 목회서신으로 불려지는 것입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보시면 바울은 사랑하고 아끼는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두 통의 편지를 쓰는데 그 중에 첫 번째 편지, 이제 디모데 전서입니다. 내용은 주로 목회자의 경건훈련 그리고 책임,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시면은요, 바울이 왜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게 했는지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다른 사람들이 와서 엉터리 같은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것을 방지하고, 또 4절에 보시면 신화와 족보, 끝없는 어떤 족보의 이야기, 쓸데없는 이런 세상 이야기들에 정신을 팔지 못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문물이 흘러 들어오고 또 흘러 나가는 곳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많은 이야기들이 그 항구 도시에 이렇게 흘러다니는 것이죠. 거기다가 그곳에는 아데미라고 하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여신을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는데 그 아데미 여신은 그 유방이 수십 개에 달하는 그런 그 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풍요와 다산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음란이 이 에베소 도시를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가 이러다 보니까 교회에도 여러 가지 음란한 것들이 또 옳지 못한 세상의 것들이 자꾸 흘러 들어오고 침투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엉뚱한 거짓 교훈을 가르치려고 하는 자들을 경계하고 건전한 교훈 그리고 올바른 말씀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죠. 세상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굉장히 설득력 있고 세련되고 앞서가는 것 같고 굉장히 포용적인 것 같고 아름답게 들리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한 것들을 비춰보면 그것이 그 본질을 보면 추악하기 이를 데 없는 잘못된 것인 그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이 우리에게 자꾸 흘려보내주는 그런 세상의 헛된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는 나에게 능력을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신실하게 여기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능력 주심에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나는 능력 없는데요. 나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요. 이런 게 겸손한 이야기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참 부담스럽다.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난 시간도 없고 주님께 시간을 사용할 그런 마음의 여유도 없다. 이런 뜻이겠죠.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역과 사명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그냥 편안한 쉬운 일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일을 맡겨주시는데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미 능력을 부어주셨고 또 앞으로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영이 여러분 안에 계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하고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주님을 마음껏 섬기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요. 내가 성령님을 모시고 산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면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인생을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인생을 그냥 무의미하게 낭비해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헛되이 낭비하지 마시고 허탄한 신화와 쓸모없는 세상 이야기에 우리의 삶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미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멋지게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에게 어떤 고백이 터져 나오느냐? 14절과 15절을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감사의 고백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게 되시기를 바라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죄인 중에 우두머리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심으로써 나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깊이 감탄하시고 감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내가 은혜 받은 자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존심은 대단합니다. 그래서 존심이라 존심. 자존심은 대단해요. 그런데 자긍심이 없습니다. 자존감도 없어요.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마음만, 이게 열등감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존심만 강할 뿐 자기 스스로를 정말 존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분명하게 깨달으시고 자존감을 갖게 되시기를 바라요. 자존감이 생기면 자존심 상하는 일이 생겨도 그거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셨다. 내가 죄인이지만 이런 죄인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이 자긍심, 이 자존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멋지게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의 은혜와 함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삶이라고 하는 이 자존감을 가지고 세상에 어느 누구도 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영광스러운 감격이 넘치는 성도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쓸모없는 자존심 세우지 마시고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이 자존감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